달리기 좋아하세요? 저는 뛰는 거 정말 싫어했는데 이제는 유튜브 주제를 달리기로 할 만큼 달리기가 좋아졌어요. 오늘은 제가 달리기를 시작하고 저에게 나타난 두 가지 변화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. 한동안 무기력과 불안감, 자기혐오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에 매몰돼 있었던 것 같아요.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방향성을 잃었다고나 할까요? 이대로는 정말 안 되겠다 싶어서 집 앞 산책로라도 걸어보자 하고 밖으로 나갔어요. 그렇게 걷기를 하다가 달리기를 시작했고 목표한 거리와 시간을 채웠을 때 뿌듯함과 상쾌함을 느꼈어요. 뇌과학적으로 달리기가 정신건강을 개선하는데 항우울제만큼 효과적이라는 글을 본 적이 있어요. 글로 보았던 달리기의 효과를 제 몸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달리는 한 발 한 발이 나를 위한 기도 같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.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그냥 지금 달리는 이 한 걸음 한 걸음이 차곡차곡 쌓여간다는 마음으로 힘든 순간에도 한 발 한 발 내딛었던 것 같아요. 달리기를 하면서 스트레스가 풀리고 마음이 많이 편안해졌어요. 처음엔 그저 1km만 걷지 말고 뛰는 걸로 채워보자, 이걸 목표로 달리기를 시작했는데 달리다 보니 3km 뛰기가 가능해졌어요. 3km 뛰기가 수월해졌다 싶을 때 마라톤 10km 코스 참가를 신청했어요. 앞으로 6주 정도 남아서 조금씩 거리를 늘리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엔 하프도 한번 출전해보고 싶다는 욕심도 생겼습니다. 이상 달리기를 시작하고 제게 찾아온 변화들이었습니다. 해 뜨는 시간이 조금씩 빨라지고 날씨도 따뜻해지면서 달리기 좋은 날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체력은 물론 마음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달리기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죠.
2시간 37분 걸렸어요. 네, 가볍게 뛰었습니다. 네, 가볍게 뛰었고요. 그래서 가볍게 공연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갈까요? 가보죠. 음악 주세요. Let's go! 손머리 위로!